지금 우리가 모델링은 이제 다 됐고, 지금 우리 거래처에서 급하다고 주심도 하고 앙카 디테일 먼저 달래요. 앙카 디테일. 원래는 어셈블리 단품도 다 하고 erection 도면하고 그걸 생성하는데 지금은 반대로 좀 급하다고 해서 일단 넘버링은 전체적으로 한번 해야 되거든요. 그래야 이제 부재가 나오니까 나중에 넘버링 다시 할 거라. 그러면 이제 이거는 주심도 앙카 심을 때만 쓰는 도면이기 때문에, 앙카 심기 위해서 주는 도면이기 때문에 나중에 업데이트를 해가 다 막을 수가 있어요. 이게 탁 올려요. 그럼 여기서 이거 높이와 그 깊이를 조정하는 거죠. 요거는 이제 계단이 없고 이러니까 굳이 높게 줄 이유는 없지 아닙니까? 높게 주면 브레이싱도 나오고 막 그래요. 한 200 정도, 그죠? 요도 한 200 정도. 그 앙카가 휘어진 게 막 보이거든. 이거 150 합시다. 150 보이고. 그리고 여기 클릭하면 여기는 이제 앙카 이렇게 플레인을 정해 놓을 수 있는데 굳이 안 정해도 돼. 나는 안 정해도 되게끔 해놨어. 여기에 두 번째 스타일. 우리가 요 드로잉 스타일을 만들어 놓은 게 있어요. 요 드로잉 스타일을 만들어 놓은 게 있거든. 그 스타일을 쭉 내려오면은 유저 내가 만든 거, 코리아 앙카 레이아웃 스케일은 한 일단 120대 1로 먼저. 이 정도면 한 내 생각에 150대 1 정도는 돼야 될 것 같아. 이걸 한번 생성을 해볼게요. 요 뒤에 보면은 보이죠? Drawing Process Manager 클릭 하면 여기 떠요.
음,
유저에 들어가면은 user 그 드로잉 프로세스에 들어가면 GA라고 있어요. 여기 보면은 카메라라고 떠.
음,
선택한 카메라만 생성하라는 뜻이에요.
음,
이거는 주심도는 1번. 그냥 생성하면은 도각하고 자동으로 연결되어 있어.
음,
지금 내 거는 여기 들어가는 도각은 이 erection 도면은 도각이 연결되어 있거든.
음,
요걸 잡고 오른쪽 클릭하면 이 도면이 있다는 뜻이에요. Show Camera Detail.
음.
그러면 이거 우리가 이게 어디냐면 여기에 보면 들어가면은 여기 Details 방에 들어가면 여기 E1이 생성돼.
어.
그러면 똑 맞네. 120대 1. 근데 칼럼이 안 나왔어.
조금, 아, 밑에 grout 50 있고, 맞는데?
잠시만요. 잠시만요. 이게 왜 칼럼이 안 나와? 업데이트.
<laughs> 잠시만, 이게 Korea column layout 맞는데 내가 뭘 건드렸나? 아, 여기에 보면 이게 스타일이거든요. Column layout에서 view에서는 맞고 view는 됐고 프레젠테이션에서 base template visual 나오라고 돼 있고 base 이름 base template이 나오고 anchor visible system 나오게, 이름은 안 나오게.
이게 뭔가 꺼져 있네.
아니 이름 앙카 이름은 필요 없으니까 column role에서 visible sheet system anchor 이거 나오게 돼 있는데 column role 그죠?
아, 이름.
나오게 돼 있는데 왜 안 나올까? 다시 설치. 좀 이상한데 이게 지우고 깊이를 좀 더 줘보자. 이거 왜 이게 안 나오지? 잠시만, 이걸 안 나오게 해놨나? 여기 보면 안 나오게 할 수도 있어요.
아,
아까 1번 지었으니까 지어진 거야. 이게 안 나올 리가 없는데.
역시나 안 나왔는데.
잠시만요. 스타일 뭐 썼어? Korea anchor layout 맞는데? 이게 이상한데? 이게 왜 이렇지? Numbering 했잖아.
넘버링 했었는데.
잠시만. 이거 모델 잘못하면 이럴 수도 있어.
기술자가 뭐.
아, 우리가 아까 도면이 생성이 안 돼서 옆으로 옮겼거든요. 뭐 다른, 아예 이거 아니고 여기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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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걸 지금 다른 이름으로 저장해야 돼요. Save 다른 이름으로 저장. 내 이 폴더 버릴 거예요. 여기서 다시 만들 거예요. 23 새 폴더에서 23 23 11월 11월 10일 11 유성 철강 작업. 이 작업방이거든요. 작업방 안에 들어가서 유성 철강 예? 들어가고 저장됐거든요. 저장됐고, 그리고 우리가 이게 프로젝트 명을 넣어야 돼요. 항상 이게 <coughs> 우리가 도면에 보면 이게 프로젝트 명이 보면은 유성철강 사상재생사업지구 일반 공장 신축공사 돼 있지만 이름 다 필요 없고, 유성철강 철강 공장 신축공사. 예? 공사. 그리고 여기에 project info 2에 보면은 여기에 이제 우리 코멘트 그 저쪽 우리 그 주식회사 우영 ENG, 예? 예, NG. 그 다음에 이건 우리 성우지향, 지금은 성우에서 받았으니까 성우 ENG, ENG 대문자 ENG. 요걸 넣게 되면은 도각이 자동으로 찍혀요. G에서 요걸 끄고 넘버링 했죠. Grid line도 끄고 우리 한글로 되어 있는 grid line 불도 끄고, 그리고 남서 등각도형으로 하고, 그리고 이거 지울게요. 다시 넣을게요. 그 월드 여기 클릭하면 카메라가 있어요. 여기 선택. 높이 500 줍시다. 밑에 한 200만 줍시다. 그리고 드래그 쭉 use anchor, 아까 120대 1이었죠. 120대 1이 딱 맞아요. 한번 생성해 봐야 돼요. 생성 카메라로 오케이. 1번 오케이. 이 일정 라인은 두 개를 생성할 거예요. 아는 빔 방향 도면이 하나 있어야 돼. 물 중이층 들어가고 막 들어가면은 빔을 90도 꺾어 갖고 앙카 심는 경우가 허다하거든요.
다 생겼네.
예, 아까 그 사장님 뭐가 문제가 있었어요. 그 모델에서 문제가 있은 거예요. 그죠? 지금 문제가 없잖아. 여기 지금 커서가 빠졌어. 좀 이따 넣어야 돼. 일단 주심도만 먼저 줄 거야. 그러면 됐어. 요거는 됐어. 그죠? 그 우리가 아까 그 치수로 높이 막 그리드 정해 왔잖아요. 예? 그러니까 이건 아까 치수를 가왔는데, 아, 치수 가왔네. 그럼 요걸 CP 엔터 클릭 4000. 요 4000 높이죠. 근데 4000 높이 보니까 5000 높이도 있어. 그죠? 높이가. 그러면 이거 1050 1000 정도 높이 주면은 이거는 한 300 정도 내려오고, 그러면 요 라인에 있는 게 다 찍혀.
음, 음.
요 라인에 있는 게. 그죠?
이게 그러면 좀 더 높이가 옆에 그까지, 아, 같이 잡으려면은,
옆에 여기까지, 여기까지 잡자. 그럼 여기까지 잡으려면 아까 우리 여기서 보면은 4000에서 여기까지
아, 그것까지 잡으려면은 겹치나, 아래 거랑.
아니, 안 겹치는 거 없어요.
어, 네.
면은 겹치는 게 없거든. 나도 아까 그걸 봤다 아닙니까? 그러면 1500이라, 그죠?
음, 음,
그러면 1510 정도, 그죠? 위로 1510, 1510 정도.
오케이.
아까 그 leveling 내가 높이 주더라 아닙니까?
음, 음,
그죠? 됐고, 그러면 그 다음에 요 캐노피 6000이잖아.
음, 6천.
6000이죠, 그죠? 예, 이건 6000이에요. 딱 지금 6000 나와요. 네, 아까 6000 grid를 안 그렸네. 자, all view. All view를 했을 때 grid가 6000이 없어. 맞죠? 없죠?
음,
6000이 없으면 grid를 하나 넣어줘야 grid가 나오거든. 그리고 1000이네. 유사 선택. 이거 전부 드래그 끄고, 이것도 드래그 끄고, CP 엔터 1000.
그래 6000에 들어가잖아요, 이게. 그럼 요거 이제 grid G 해갖고 끄고, 그 line view도 끄고, line view 있으면은 억수로 헷갈립니다.
음,
그럼 우리가 요거는 더블 클릭해서 앙카가 아니잖아.
음, 음,
Floor plan 자동으로 나옵니다. 아시겠죠? 그 1200, 아까 120, 1200 대 1로 돼. 여기서 아까 이제 6000 부분 여기에 들어갔을 때 2000도 올라가면 되죠. CP enter 2000. 그죠? 그럼 이거는 이 위에 1000분만 하면 안 되잖아. 이거 다운을 시켜야겠죠.
음,
밑에도 한 200, 위로도 한 200. 깊이를 주는 거예요. 계단이 있거나 이러면 계단 또 나와야 되니까 더 깊이 줘야겠죠. 그럼 200, 200 하면 요것만 딱 찍어. 근데 200을 해갖고 안 되겠어. 요 위에까지 찍어야 돼. 위로.
음,
그럼 위로는 얼마? 우리가 250 들어가니까 300이나 350 하면 되겠죠. 350. 요 부분에 floor plane만 나와. Plane이 안 나와. 그러면 10, 여기는 CP enter 하나를 더 복사해서 plane만 별도로 주거든요. 요 보면은 roof plane이라고 있어.
음,
다 내가 만들어 놓은 거예요. 찍어. 그 다음에 요 높이잖아. 그죠? 요 높이. 그리고 여기서 여기까지 1500. CP enter. 요거는 floor를 해야겠죠? 1500. 그러면 여기서 요 너무 높으면 위에 막 간섭 생겨. 그럼 요것도 높이를 조정해서 어느 정도 높이를 그 뭐 한 250 정도 이렇게. 그럼 floor plane 맞죠? 120대 1. 120대 1. 그 다음에 이제 crane girder. 그죠? Crane girder는 이제 여기서 여기까지 딱 하면은 2000.
그렇지.
CP enter 2000. 요거는 밑에 bracket까지 찍어야 돼. 그리고 요걸 같이 찍으면 좋겠는데 요걸 같이 찍읍시다. 그죠?
음,
요걸 같이 찍읍시다고. 요걸 치수를 딱 찍었을 때 여기서 여기까지 찍으면은 요 상부거든요. 1700이잖아요. 요건 딱 한 1700 정도 올리면 1700 좀 넘어야 되네.
1710인.
1700, 1800 올리면 되겠다. 1800. 1800 하면 되겠네. 그죠? 요건 더블 클릭 위로 1800. 그럼 요 밑으로는 bracket까지 찍어야 돼. 우리가 500, 500짜리 빔 쓰고 600짜리 썼다 아닙니까? 그러면 7, 800 내리면 되겠네요. 800 정도. 요 floor, floor plane 맞죠? 그럼 여기서 이제 plane 위에를 찍어야 돼. 그러면 750이잖아. CP enter 클릭해서 750. 750에서 아, 750이 아니지. 이어서 찍는 게 아니고 이어서 찍어야겠죠. <laughs> 그죠? 여기서 찍어야겠죠. 그죠? 여기서 이렇게 2500 CP enter 클릭 2500. 그럼 밑으로 너무 많이 찍으면 이게 나오잖아.
그치.
이게 안 나오게끔 그러면 또 올려줘야겠죠. 밑에를 800이 아닌 한 500 정도.
500 요만큼 여기서 요만큼만 찍는다는 거야. 요만큼만. 뭐 말인지 알겠죠? 그럼 위로는 더 찍어야겠죠. 그죠? 이거 1800이 아니고 한 2500. 그럼 2000, 아, 이거 3000 하자. 3000. 그래야 여기는 뭐 roof 지붕이잖아. Roof flat. Roof MB main part만 나오는 거예요. Bracing하고 main part만. Free는 안 나와. 그럼 여기서 CP enter 요만큼 땡겨. 복사를 해서 요거는 free. 자, 우리가 단면도에서 또 문제는 또 중요한 게 이 단면도가 크잖아. 이 하지하고 같이 주면은 같이 나오게 하는 방법이 있고 같이 나오지 않게 하는 방법이 있어요. 그래서 근데 단면은 원래 여기서 이리 봐야 돼. 근데 하지는 여기서는 요거는 요리 봐야 돼. 뭔 말인지 알겠죠? 여기 하지 지금 넣어야 돼. 우리 빠졌어요. 하지 지금 넣어야 돼. 빠졌어. 지금 하지를 넣어야 되는데 좀 이따 하지부터 넣고 할까? 일단은 단면부터. 그 단면은 여기서 이리 본다 했잖아요. 그럼 여기서 클릭. 이게 아니지. 이건 끄고 씨. 엄청 꺼 갖고 다 있네. 씨, 어떡하지? <laughs> 자, 여기서 다시 할게요. 그래, 이 치수가 없다 원래. <laughs> 자, 우리가 이제 칼럼 base detail을 만들어야 돼요. 여기서 보면은 Drawing Style Manager. 여기는 하나하나 생성할 때 쓰는 거예요. 넘버도 내가 넣는 거예요. 여기 보면 이제 뒤에 있는 스타일은 우리가 그 카메라로 하니까 디테일에서 anchor detail top이라고 있어요. 여기서 606, 우리 606으로 주잖아요. 그러면 anchor detail을 복사, control C, use, apply use. 이거 물어봐요. 어떻게 그러니까 modify setting. 이거는 이제 우리가 1번은 3D view, 2번은 이거고, 그 2번은 anchor detail이에요. 3D를 먼저 줘야 되는데 3D를 좀 이따 줄 거고, 이거 anchor detail 1-, 여기는 도각 프로토타입이에요. 도각에는 이거 보면 anchor base detail이라고 있어. 요죠. 606짜리 이제 다 됐고 600짜리 이제 할 거예요. 우리가 부재별로 색깔을 주는 이유를 알겠죠? 그럼 이제 600짜리잖아요. 600짜리는 anchor 똑같잖아요. UCS 잡고 F8 여기 중앙에 UCS 볼트 잠시만 move UCS 여기 중앙에, 그죠? 606짜리 anchor 넣을 거예요. 아까 만든 이거 이제 60, 600, 602죠. 602. 예, apply use. 아까 우리가 1, 2번 세팅 했잖아요. 그 anchor detail을 여기 보면 anchor detail이 있어. 내가 만든 조각들이야. 여기에 같이 들어가. 그럼 그 안에 같이 탁 들어가, 얘가.
형님, 여보세요. 너무 급해가 내가 지금 너무 바빠갖고 지금 아직 손도 못 댔는데, 아휴, 어쩌노. 도면도 못 봤어요. 내 지금 급한 거 빨리 해준다고 내일 안과 심으러 가는데 안과 도면도 안 줬거든요. 나중에 내 전화 드릴게요. 일단 내 아우 쏙 다 아파요. 예, 예, 502, 예, 500, 200이니까.
음,
이제 이거 세 번째 들어가는 거예요. 한 8개까지 들어가요. 한 도면에. 여기 클릭, 안과 디테일에 502.
음,
순서대로, 크기 순서대로 주는 거예요. 크기 순서대로. 그게 제일 좋아요.
오케이.
부재 크기 순서대로. 그리고 이거는 이제 그 다음에 450짜리잖아요.
450.
그 450짜리 또 이어서 항상 그 안과 디테일은 I자로 줘야 돼. 그럼 Z를 돌려야겠죠. 이렇게. 맞죠? 항상 I자로 주거든요.
음,
모든 도면 I자잖아요.
음,
이거 40, 452, 452, 그죠? 452 디테일. 이 테크라는 이게 안 되잖아요. 있는 것들이.
음,
452. 그 다음 400이 200이잖아. 그 다음 350.
음,
이미 정해져 있어요. 이거 이제 400이 200. 내가 위치에서는 그대로니까 중간쯤에 아무데나 놓고 402.
음,
우리가 아까 그 402 Apply use. 이래달라고 난리다. 씨. 아까. 그 다음에 355, 351.
그 다음에 350 주고.
351이 마지막인가?
아니, 조금만 거 하나.
잠시만 보면 알겠지.
아, 이거,
예. 351이잖아요.
351. 아, 그게 마지막인가? 한 장안에 다 들어가겠네.
그렇죠.
351.
원래 단면도 주는데 우리는 단면 줄 이유가 없어요. 아까 간격만 주면 되는 거니까 사이즈하고.
음,
단면 무수쪽 50에 막 길이 얼마 이런 거 베이직에 다 있어요.
음,
그걸 우리 사업에서 굳이 표현해 줄 이유는 없다는 거죠. 그 다음에 이거 보면 351, 이것도 351 됐어요. 끝났어요. 그러면 우리가 넣어볼게요.
음, 음, 음,
그럼 여기 보면 각 파이프라 이렇게 붙어 있으면 떠요. 근데 안 떴어. 다행히. 그죠? 하나도, C가 떴네.
음, 음.
유사선택, 유사선택해서 C도 탁 지워버려.
아까 그거
그리고 요거는 업데이트 하게 되면 깨끗해져요.
업데이트가 어디 있어?
업데이트, Details, 업데이트.
아, 업데이트 시스템.
자, 여기 보면 우리가 둘, 넷, 여섯 개잖아. 그럼 여기서 요 라인을 요 2, 3, 2, 3, 1, 2, 3, 1이 이제 요 세 칸, 요까지 세 칸이라. 요래 1, 9, 1이 3등분을 하는 거죠. 3등분을. 그죠? 3등분. Shift Enter 2, 3, 1.
그냥 3등분이 딱 되죠. 그럼 6개 다 들어가잖아.
음,
그죠? 602부터 M 엔터 602부터 아니면 602, 202, MC1이면 602, 200부터 그 다음에 600에 606이 문제네.
음. 60, 606이 먼저지. 음,
606, 그 다음에 602, 그죠?
음,
예? 중간쯤에 그러면 502,
음,
그 다음에 452, 예?
음.
그 다음 402, 200, 351.
350. 음,
예, 여기서 이제 뭐 중간에 이제 넣어주고 이래 해야 되는데 바쁘니까, 일단 바쁘니까 <laughs> 이거 지워버리고 이것도 지워버리고 이것도 지워버리고 이것도 지워버리고 지워버리고, stiffener는 저 하나씩만 주지, 하나씩만 두께를 줘야 되니까 디테일 보고 저걸 보니까
음, 음. 아, 스티퍼는 다 지워버리고, 옳지. 스티퍼너도 준다고?
Stiffener 하나씩 주는 게 왜 주냐면 이제 검사할 때, 그 감독관이 검사할 때, 요 앙카는 이 앙카는 개수 뭐 세려면 되는 거니까, 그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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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요 치수는 홀 치수잖아.
음, 음.
요것도 홀 치수.
홀은 따로 빼고, 그럼.
이마이거는 베이스 치수라. 베이스 치수인데 내가 이거 세팅을 좀 잘못해갖고 베이스 이거 홀로 들어가 있어.
음,
여기 이렇게 뭔 말인지 알겠죠?
음, 오케이. 그럼 저거 지워내고, 가운데. 음,
그러면 지금 보시면 이 끝.
그건 다 지워내고, 하나, 하나, 하나 놔놓고, 지워내고,
요거 놔놓고 요거 하나 놔놓고 하나 놔놓고 다시 지워내고 지워내고 베이스 놔놓고 베이스 36T, 그죠?
그래서, 그렇지.
그럼 요거 요렇게 홀 치수 빼고 요거 홀 치수를 빼고 요거 옆으로 요렇게 옮기, 다 지었다 새로 넣던가.
저것도 하나 밑에 빼놓고,
어? 요 지우는 방법은 아까 요 있죠.
옮기고, 그걸로, 오케이.
요렇게 요 클릭 클릭하면 다 지워져요. 그러면 다시 넣고 싶어.
어,
Insert view 그 leveling 이렇게 넣으면 돼.
음.
너무 쉬워라. 너무 쉬워라.
홀은 그렇게 모아보면 되네. 음, 음,
원래 홀은 홀대로, 그 베이스는 베이스대로 주는 게 제일 좋아요.
음,
내가 수많은 작업을 해왔지만은 홀은 홀대로, 베이스는 베이스대로.
음. 아니, 다 지워놓고.
이게 옮기는 게 더 힘들거든. 차라리 새로 넣는 게 더 편해.
그거는 지금 약으로 쓰나? 아, 아니지.
야구 아니고 그냥 클릭 클릭 클릭하면 돼요.
어, 그래, 있네.
되죠?
음,
잘 봐요. 요 이렇게 당기고, 요걸 요래 당기고, 요건 요거 하나만 지우면 되죠.
음, 음. 그렇지.
요거는 요게 들어가고, 요건 살짝 위로 올려주고, 그죠?
밑으로, 음,
요거 요 디테일 포인트,
디테일 포인트.
디테일 지워버려 이렇게.
음,
그러면 이거 지울 때는 선택한 게 여기서 가까운 쪽이 지워져요.
어,
가까운 쪽이 여기를 하잖아요. 그럼 이거 가까운 쪽이 지워져요.
음. 밑에
이렇게.
어디 지금 3D는 3D 또 찍는 도각을 만들어 놨습니다. 3D라고 E3D. 이 도각을 연결해줘. 그러면 위에 이제 BOM이 나와요. 아까 2D 우리 알타도에는 BOM이 다 나왔잖아요.
음.
그럼 그 BOM을 가지고 요 카피해 버리면 이해되죠? 원래 BOM을 요 일렉션 도면에 다 나오게 하면 시간이 상당히 길어요. 왜 BOM을 그걸 카메라 안에 찍힌 부분을 다 찍거든요. 상당히 힘들잖아요. 카메라 너무 속도가 너무 느려요. 그러니까 BOM 깨버려요. 그 헤드를 좀 깨가지고 출력을 해가지고 이제 다 찍고 있어요.
음.
끝.